천구백팔십육 년생 호랑이띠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재물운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기회와 성장. 이천이십사 년 팔월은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기회가 많이 생길 시기입니다. 직장에서의 승진, 급여 인상, 새로운 프로젝트 참여 등으로 인해 수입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기회를 탐색하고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신중한 투자. 다양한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 있지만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 부동산, 가상화폐 등 여러 분야에서 유리한 조건을 만날 수 있지만 철저한 시장 조사와 전문가의 조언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한편 리스크 관리도 필수입니다. 삼. 지출 관리. 재정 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계획적으로 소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기치 않은 지출에 대비해 비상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사. 재정 교육. 자신의 재정 상황을 잘 이해하고 관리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 교육을 통해 더 나은 투자 결정을 내리고 재정적인 목표를 설정하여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오. 인간관계와 네트워킹. 인간관계와 네트워킹이 재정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으므로 관계 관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사업 파트너나 동료와의 신뢰관계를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육. 건강과 균형. 재정적 성공만큼 건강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재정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이 더 나은 재정적 결정을 내리게 도와줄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천구백팔십육 년생 호랑이띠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재물운이 긍정적이며 이를 잘 활용하면 재정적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기회와 투자는 신중하게 접근하고 지출을 관리하며 재정교육과 인간관계, 건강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